안녕하세요. 오늘은 medicine ball을 이용하여 테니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Medicine ball의 무게는 이 킬로그램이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양발 스탠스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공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 몸에서 멀수록 힘이 들고요. 몸에서 가까이 갈수록 힘이 좀 덜 들기 때문에 그건 개인에 따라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포핸드 스트로크입니다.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발은 양발 어깨 넓이 십일자에서 왼발은 반발 앞으로 나가시고요. 몸에서 멀리 공을 위치합니다. 자, 포핸드 스트로크 아래에서 위로. 자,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 이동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운동에서 상체의 움직임 상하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백핸드 스트로크입니다. 자, 오른발이 어깨 넓이에서 반발 앞으로 조금 넓게 잡으시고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다음은 medicine ball을 던지고 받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벽을 이용하여 던지고 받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브와 스매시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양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자, 최대한 몸을 위로 핀 상태에서 모든 관절을 이용해서 핀 상태에서 모든 관절을 굽히면서 아래로 내리 꽂습니다. 땅으로. 둘, 셋, 넷, 다섯. 지금까지 메디신볼을 이용하여 테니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밴드를 이용하여 테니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